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가 백구십일 장 내가 매일 기쁘게 함께 찬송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오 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봉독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미국 뉴저지주의 오스트 오렌지라고 하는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이곳에 토마스 에디슨의 실험실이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십사 년 십이월 어느 날 이 실험실에 불이 나서 하룻밤 사이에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에디슨이 육십 년 동안이나 다루어온 연구 재료, 그리고 연구 결과, 그리고 당시로 이백만 달러 값어치가 있는 해당 연구시설이 눈에 깜짝할 사이에 불꽃으로 사라진 것입니다. 이 사실을 전하려고 아버지에게 달려온 아들 찰스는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무슨 말로 위로를 드려야 할지 난감했습니다. 간신히 사실을 전한 아들에게 에디슨은 그러나 뜻밖의 반응을 보입니다. 찰스야, 어서 네 어머니를 찾아오너라. 평생에 두 번 다시 볼 수 없는 광경을 함께 보러 가야겠다.
육십칠 세의 노인 에디슨은 아내와 함께 불이 탔던 현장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는 실험실이 다 타고 남은 잿더미를 바라보면서 태연한 어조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재난에는 위대한 가치와 교훈이 있어. 우리의 모든 가훈은 이렇게 다 불타버렸어. 우리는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어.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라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말씀하신 대로 믿음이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듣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생각해냅니다. 다른 사람이 기뻐하는 일에 함께 기뻐하고, 다른 사람이 슬퍼하는 일에 함께 슬퍼하고, 다른 사람이 분노하는 일에 함께 분노하고, 다른 사람이 절망하는 일에 함께 절망하는 사람, 이 정도로는 그리스도인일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듣고, 믿음으로 체험하는 데에 신앙의 터가 있고 신앙의 성숙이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언제나 깊은 것을 봅니다. 겉으로 나타나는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세계를 체험하고 봅니다. 가식이나 물질이나 건물이나 명예 같은 것을 보지 않습니다. 늘 미래를 봅니다. 지금 이 시간에 당하는 사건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다음에 생긴 일, 일 년 후, 이 년 후, 십 년 후를 봅니다. 아니, 더 먼 미래를 바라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섭리를 보고 하나님의 뜻을 보고 구체적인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봅니다. 바로 이런 시각을 지닐 때에 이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슬픔이 참 많습니다. 우리는 살아오는 동안 근심과 슬픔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지금도 극심한 고통과 슬픔을 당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근심과 슬픔에 쌓여 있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과 이별을 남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에 직면한 제자들이 근심하고 슬퍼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왜 사람들이 근심하고 슬퍼합니까? 무엇을 잃었을 때 사람들은 근심하고 슬퍼합니다. 건강을 잃고 재산을 잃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 때 사람들은 근심하고 슬퍼합니다. 그런데 신구약 성경은 근심과 슬픔이 가득한 이 세상에 기쁨이 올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슬픔이든 상관없습니다. 근심과 슬픔이 가득한 이 세상에 기쁨이 온다는 말씀입니다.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슬퍼하는 자들에게 조금 후에 기쁨이 온다고 선언합니다. 본문 이십 절을 봅니다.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이십이 절도 봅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이십사 절도 보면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지금은 제자들이 근심과 슬픔에 쌓여 있지만 조만간 그 슬픔이 충만한 기쁨으로 변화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제자들이 조만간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을 말씀했습니다. 그것은 제자들이 십자가와 부활의 주님을 다시 만나는 일입니다. 아니, 십자가와 부활의 주님이 제자들을 다시 만나 주시는 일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기쁨은 십자가와 부활의 주님을 다시 만나는 데에서 얻어지는 기쁨입니다. 십자가는 모든 공포와 두려움과 절망과 좌절과 슬픔의 상징인데 주님께서 그 모든 공포와 두려움과 절망과 좌절과 슬픔을 우리 대신해서 받으셨습니다. 부활은 모든 실패의 승리를 상징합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주님을 만날 때 우리는 진정한 기쁨과 승리를 체험합니다. 사실 제자들은 삼 일 후 그 승리와 기쁨을 체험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팔 절에 보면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무덤을 빨리 떠나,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 절에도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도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이것이 기독교의 기쁨입니다. 여기서 제자들이 조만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기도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이름 때문에 기도의 응답을 받게 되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성도의 특권이고 기쁨입니다. 초대교회 백이십 명 제자는 십 일 동안 주님의 분부를 따라 기도했고, 그래서 놀라운 마가다락방의 성령의 임하심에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탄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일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최고의 특권이고 기쁨입니다. 참 기쁨은 주님을 만남으로 얻어지는 기쁨입니다. 사도 요한은 아버지와 아들과 교제하고 성도들과 교제하기를 힘쓰라고 권면하면서 이렇게 해야 할 이유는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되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과의 사귐 그리고 성도들과의 사귐, 이것이 우리들의 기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는 근심한 일과 슬픈 일이 많지만 우리는 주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주님을 만날 때, 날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는 기쁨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일상의 삶에는 기쁨보다 슬픔이, 아픔이, 고통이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그것이 기쁨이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한없는 기쁨의 축복을 오늘도 허락하시며 주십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되게 하시며, 우리의 무능이 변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놀라운 역사를 삶의 현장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